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한 뉴스 기사를 보고 어, 그 판례 사례가 있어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여기 제목에서도 있다시피 심폐소생술 중 갈비뼈 골절 사망, 네, 이럴 때 상해사망 보험금을 못 준다. 네, 한 손해보험회사에서 어, 한 고객이 심정지로 인해서 어, 응급실을 왔다가 심폐소생술 중 갈비뼈 골절로 출혈이 심해져서 사망을 한 사례가 발생했는데, 보험금을 상, 상해사망 보험금을 못 준다라고 해서 이제 소송을 낸 결과 법원에서 판례가 나왔습니다. 어, 그 결과 어, 상해사망으로 인정이 된다라고 해서 보험금을 지급해 줘라 라고 해서 지급을, 지급이 된 사례인데요. 어, 보험회사에서 쪽에서는 상해사망이란, 즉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로 인한 사망이어야 하는데, 어, 이 심폐소생술로 인한 갈비뼈 골절 사망은 어, 급격하고도 우연한, 특히나 우연한 외래 사고가 아니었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보험금을 못 준다고 했고, 그 법원에서는 어, 사실은 흉부 이제 엑스레이 상, 어, 씨티 촬영 상에서는 어, 갈비뼈 골절이 의심되지 않지만 심폐소생술 중에 갈비뼈가 골절이 되어서 급격한 어, 출혈이 많아져서 급격한 쇼크로 어, 일어난 사망이기 때문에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 사고가 맞다라고 해서 지급을 해줘라 라고 해서 지급이 된 사례입니다. 음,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당연히 지급을 해줘야 되는 건데, 이 사실 보험회사 입장 쪽에서는 보험금을 안 주려고 했던 쪽이 사실 더 컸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처럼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일단은 가장 어, 헷갈리는 것이 상해사망 그리고 재해사망 이 부분인데요. 상해사망이라는 부분은 급격하고도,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 사고여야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재해사망은 우발적인 외래 사고입니다. 어, 차이점이 좀 있죠. 어, 상해사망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입산 중에 입산 금지 표시가 들어간 곳에 입산을 했다가 낙사를 해서, 낙산을 해서 사고를 당했다라고 했을 때 상해 사망은 음, 지급을 받지 못합니다. 왜냐, 거기는 입산 금지라고 돼 있었기 때문에 우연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재해사망 같은 경우는 지급이 됩니다. 우발적인 사고였기 때문이죠. 네, 이처럼 상해사망과 재해사망 이렇게 차이점이 있는데, 이 심폐소생술 중에 발생한 이 사고, 사망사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우연한 사고가 아닐 수 있지만 어, 급격한 이런 쇼크, 이 갑자기 나타난 출혈 그리고 급격한 쇼크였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네, 어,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 사고로 판단이 되어서 어, 상해 사망도 지급을 해줘야 된다라고 했죠. 어, 이 판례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음, 어떻게 보면 상해 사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어, 지켜봐야 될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이처럼 사망의 종류 여러 가지가 또 많이 있는데 상해 사망, 재해 사망 이 부분들도 잘 알고 계셔야 되고, 내 사망보험금이 과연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지도 판단을 하셔야 될 거고, 그리고 어, 결과적으로 상해 사망은 어, 재해 사망보다는 조금 작은 개념이고, 또 재해 사망은 일반 사망보다는 좀 더 작은 개념이다라는 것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보험의, 보험 혜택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계속 이런 영상을 어, 제가 찍어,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혜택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행복지킴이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